정말 그냥 제가 좋아하는 대로 만들었는데 여러 착을 만들어야 될 때가 미쳐버리잖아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네.
다 이렇게 팔을 이렇게 개면 아, 이 친구가 뭐 이제 막 <laughs>
아니 저는 네, 이것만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오늘 레디님이 가져와 주신 그 마우이앤선즈 작업하신 거 간단하게 이제 말로 설명해 주시고,
네. 마우이앤선즈랑 콜라보가 벌써 세 번째예요.
뭐 파인애플 일러스트나 그래픽이 많이 들어갔죠.
네. 파인애플 캐릭터를 이제 만들었죠.
네.
마우이랑 하면서 같이.
네.
제 옆구리에 파인애플 문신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따서 캐릭터화 시킨 거고, 파인애플은 뭔가 레디의 시그니처가 된 거고, 이 파인애플이 뭔가 마우이라는 브랜드랑도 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어쨌든 서핑 브랜드잖아요.
캐릭터. 네네. 네네.
캘리포니아 서핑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파인애플을 쓰고 있고, 처음에 만들었을 때 크루 넥이랑 후드를 생각 이상으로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저는 사실 되게 기대를 안 했단 말이에요. 정말 그냥 제가 좋아하는 대로 만들었는데 정말 다행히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 시즌도 할 수 있었고, 그러고 또 이번 가을 겨울도 할 수 있어서, 근데 이번 가을 겨울에 약간 힘을 줬어요.
이따가 한번 볼 텐데 어떤 식으로 주셨어요?
일단 물건이 많아졌어요. <laughs> 일단 물건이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마우이앤선즈 룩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네.
스타일링을 제가 다 하거든요.
아, 진짜요?
룩북 스타일링을 제가 다 해요. 마우이앤선즈에서 강요했어. 너는 네가 스타일링을 다 해야 돼.
저도 스타일링 해봐서 아는데 제일 짜증날, 아니, 제일 고민될 때가 네.
<laughs> 짜증날 때.
아니, 짜증날 때 얘기할게요. 제일 짜증날 때가 똑같은 색깔로 여러 개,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에 여러 똑같은 색깔이 있을 때.
그래. 그러니까 같은 디자인에 다른 색깔을 여러 착을 만들어야 될 때가 미쳐버리잖아요.
네, 네. 그게 제일 힘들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디테일이 있고 또 이 중에서도 더 마음에 드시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이런 거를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슬리브 제품 먼저 볼 텐데, 보면은 여기 또 파인애플 그래픽이 들어가 있어요.
접니다. <laughs>
보면 디테일들이 되게 많은데 살짝 뒤집어진 느낌도 연출이 된 것 같고.
네. 그러니까 뒤집어 입으셔도 돼요, 사실. 뒤집어 입으면 그냥 깔끔한 긴팔 티가 되는 거죠.
해보셨어요?
네. 룩북 찍을 때도 뒤집어서 한번 찍었어요.
아, 그래요?
네.
오, 이렇게 되네. 그냥 기본 티로 입으시다가 여러분들이 좀 더 독특한 연출을 원하시면은 뒤집어서 원래 있던 대로 입으시면 됩니다.
이게 보기에는 좀 어떻게 보면 셀 수도 있잖아요. 스티치가 몸통 가운데를 지나간단 말이죠. 사실 입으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기본인데 그래픽만 딱 들어가 있고 거꾸로도 입을 수 있는 연출이 가능하다.
저는 이거 좀 마음에 들거든요, 이 티셔츠가.
자, 다음은 후디인데 이거는 좀 더 그래픽이 크면서 좀 빡세게 들어가 있네.
네, 이거는 이제 처음에 나왔던 그 디자인이랑 같은 디자인이고, 이제 원단 컬러만 원색을 썼죠.
아, 그래요?
원래 그 전까지는 계속 피그먼트 컬러였었어요.
피그먼트.
그래서 차콜에 가까운 블랙이었는데, 네, 그쵸, 그쵸.
좀 더 바랜 컬러를 지향했었구나.
근데 이것도 제가 룩북 찍을 때 입어봤는데 또 이게 차콜이랑은 또 다른 깔끔한 맛이 있어요.
솔직히 후디의 블랙은 사랑입니다. 블랙 후디를 하나 제대로 된 걸 갖고 있고 핏 좋고 자기한테 잘 맞는 걸 갖고 있으면은 기본 후디 하나만 입고서 연출이 너무 많이 가능해서 보면은 뒤에는 이렇게 멋있어.
좋죠. 너무너무 좋죠.
다음에는 소위 뭐 맨투맨이라고 얘기하는 스웨트셔츠인데 원단감이 되게 부드럽게 나왔네요.
원단 괜찮아요? 마음에 드세요?
저는 좀 더 딱딱한 걸 좋아하긴 해요.
아, 딱딱한 거? 네. 저도 딱딱한 걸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나이가 드니까 <laughs> 이게 입으면 힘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수프림 후드 같은 걸 예를 들면 엄청 빳빳하고 후드에 각이 잡힐 정도로, 그래서 저는 그런 것만 너무 좋아했었는데 그거랑 또 다르게 이렇게 부드러운 원단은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저도 이제 부드러운 게 좋아지는 나이가 되면
이제 아실 거예요. 네. 곧 한 4개월 남았어요. <laughs> 이것도 기존에 나왔던 디자인 그대로고 이제 대신 원단과 컬러만 좀 바뀌어서
네. 이런 게 좀 이제 레디 형의 취향이 더 반영된 스웨트셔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같은 원단의 스웨트셔츠인데 요거는 아까 그 무드가 조금 더 여름 느낌이나 좀 자유로운 느낌이 나요.
요거는 이제 레디 콜라보는 아니에요. 마우이앤선즈 일반 라인이고요.
아, 그럼 이거는 전혀 관계가 없는 제품이에요.
네, 저랑은 관계가 없지만 이제 <laughs> 마우이 이제 대표님이 좀 원하셔서, 예, 원하셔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예.
아니, 저는 네, 이것만 하기 때문에
<laughs> 아, 농담이고요. 뭐 요즘에 이런 그래픽을 좋아하신대요.
저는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것도 너무 보편화됐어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거의 모든 브랜드에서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찐으로 캘리포니아 발 브랜드의 느낌이지 않나. 이게 또 그런 거 무시 못 하거든요. 브랜드가 어디서 왔냐.
그쵸? 그런 것도 어느 정도
근데 진짜로 얘는 캘리포니아에서 왔기 때문에 캘리포니아를 당당히 쓸 수 있죠. <laughs> 그런 거지. 일반 라인이니까요. 그냥 여유 되시면 사시고요. 네. 여유 없으시면 레디 마우이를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대표님한테 혼나겠는데? <laughs> 자, 다음. <laughs>
보면 어느 정도 중량감이 있는 가디건이에요. 이건 여기 한번 입어봐 주시죠.
그럼요.
이거는 제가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대학생분들이나 아니면은 되게 이렇게 레디 형처럼 좀 프리한 스타일로 입어도 이게 연출이 되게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이번 시즌은 준비를 하면서 조금 한 20대, 30대 초반 분들이 뭐랄까 남친 룩? 그거를 조금 목표로 잡았어요. 내가 나 남친 룩으로 입고 싶다, 그런 뉘앙스를 풍길 수 있는 아이템들을 조금 넣어놨단 말이죠. 그 중에 하나예요, 얘가.
원단이 되게 요즘 딱 그 가디건을 원하는 친구들의 그 원단을 잘 반영했어요.
여기 파인애플도 들어가 있어요, 팔꿈치에. 보면은 되게 깔끔하거든요, 앞에서 보면. 자기가 마음에 드는 이성 친구를 만나러 갔을 때 다 이렇게 팔을 이렇게 개면 아, 이 친구, 멋있구나.
포인트가 있구나.
대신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가디건보다는 이게 원단 특성상 중량감이 어느 정도 있어요.
좀 무거워요.
네.
근데 젊잖아요. <laughs> 젊을 때 이런 거 입어야지.
가죽 자켓 안 입죠, 요즘에.
아, 예, 불편해요, 불편해. 저 아까 뮤직비디오 흠 봤잖아요.
네.
그 가죽 바지에 가죽 자켓 입었잖아요. 그날 죽는 줄 알았어요. 드래곤볼 봤어요? 그 공간과 시간의 방에 들어간 느낌이야.
쾅 떨어지면은 전투력 올라가는 것처럼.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근데 또 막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여러분? 네.
자, 이렇게 저희 유튜브에 너무 감사하게 나와주셨는데
불러주셔서 감사하죠. 저는 너무 이렇게 또 레디마우 홍보도 할 수 있고,
앞으로 이제 활동 계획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곧 이제 마우앤선즈 레디 콜라보가 또 나오고요. 나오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하이라이트 compilation 앨범도 또 나와요. 그거 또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감사하겠습니다.
그 SNS 통해서 활동 같은 거 많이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활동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네네. 아, 이렇게 들어가. 아, 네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